사고가 발생하기 직전에 현장의 심각성을 알리는 112 신고가 다수 있었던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신고 내용을 보면 사고 발생 이전부터 많은 군중이 몰려 사고의 위험성을 알리는 급박한 내용들이었습니다.
경찰청 치안상황관리관입니다. 대략 18시부터 한 건이 접수되기 시작을 한 건 맞습니다. 근데 이 인파가 시간대별로 계속 운집되는 양과 속도가 틀리기 때문에 최초는 저희가 지금 기록으로 봤을 때 18시 때 하나 있었는데 그건 일반적으로 용인할 수 있는 불편 신고 정도에 불과했고요.
18시에 불편 신고 들어온 신고를 받은 뒤에 경찰에서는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?
네. 예, 그때만 해도 현장 그건 지금 자체적으로 조사 과정이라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지만 일단은 18시 때만 해도 어느 정도 좀 불편 정도의 운집도였던 것 같고요. 근데 시간이 계속 증가하면서 특히 21시에 다다르면서 그때는 좀 심각할 정도의 신고가 있었던.